많이 먹어야겠다. <laughs> 한참 걸릴 것 같은데?
뭐 한참 걸려 임마. 금방 하지. 아니 육수를 만든 다음에 고기를 볶아야 되는 거 아닌가?
육수를 왜 만들지?
육수를 만들지 말고
어?
육수를 만
아니야 육수를 황태로 육수를 만들라 그랬어.
황태는 어디 있는데? 그럼 황태 사왔어?
황태는 왜 왜 넣어?
아니 우리 집에 육수 있지 않아? 육수 국거리 있지 않아?
없어 없어.
아 육수 따로 안 내고 먼저 소고기 볶고 알았어 그럼
육수 육수 따로 안 해?
와.
엄마 레시피대로 할게.
명을 뿌려주면 다 튀- 벌써 불었네.
벌써 불었어? 그거 제 약간 건져내면 되지.
응, 그래 끓일 생각을 다 했어?
에 또 우리 엄마 또 내일 또 생신이신데 또 이제 근데 나도 엄마 한번 끓여줘야 되지 않겠어?
그렇지?
어 우리 엄마도 한번 먹어볼 때 되지 않았나 이제? 아니 아니 아니야 내가 할 거야. 알았어.
물까지 난 기분이야.
안 넣었어 아무것도 안 넣었어.
응.
불 켤 줄도 모르고. 근데 미역국을 한다고.
야, 불 켤 줄 알아. 엄마가 그냥 켜준 거야, 멍충아.
그래 그래.
가- 면이 기니까
아, 참, 잘라야 돼. 미역 참 잘라야 돼.
가, 가위지.
아니야, 내가 할 거야.
알았어. 가위다 대.
어머니 나와 어머니 나와요. 어머니 나와요 나와요.
어, 알았어. 응. 조금 더.
도, 조언을 할 거면 그냥 말로 해.
저거지 이게 봉다리에 넣고 같이 저거.
너무 조사나?
아직 덜 녹은 거겠지 이거?
응, 녹았, 눌러갔어.
웃겨.
엄마 요리하는 거 방해하지 마라.
알았어.
다진 마늘 내가 넣으라 그랬어. 다진 마늘 딱 넣으려 그랬는데 엄마가 나의, 나의 마음을 딱 알아채 넣어준 거야.
야, 이거.
이게 참기름 향이랑 미역 향이랑 같이 올라오니까 좋다.
보니까.
그때 엄마 우리 그 일본 여행 가가지고 찍은 그 동영상 있잖아. 그게 진짜 다시 보니까 너무 웃기고 너무 좋더라고. 어쨌든 나중에 우리가 이거 계속 볼 거 아니야.
됐어. 그냥 물 집어넣고, 물 집어넣어.
이제 물 넣을까?
응, 더.
물 더 해야겠다, 그지?
응,
물 한 요 정도 넣고 이제 내가 팍팍 끓이면 되겠네.
됐어. 뭐.
응. 아니야, 엄마 내가 할 거야, 뭐야.
알아, 이게, 이게 다시다 조금 더 넣고, 조금 넣고.
다시다야? 오케이. 넣고 멸치 액젓 줘, 줘봐, 줘봐, 줘봐.
어.
내가 간해 보겠어. 일단은 액젓을 먼저 먹- 넣고
응, 응. 응.
맛있게 끓어라.
다시다 좀.
소금 한 번만 더 넣으면 괜찮을 것 같아. 이게 너무 뜨거우면은 뜨거울 때 간이 맞으면 안 돼. 그 식으면 짜져.
응.
아까 액젓도 넣고 마늘도 넣고 아, 뜨.
조심해. 잘 뛴다.
국간장도 넣고 마지막으로 이제 소금으로 간하는 거잖아, 그지?
음, 이제.
응, 된 거 같아.
어디 봐.
아 근데 좀 짠, 어, 소금 많이 넣, 너무 많이 넣었나?
그럼 국, 물을 더 집어넣으면 되지.
어, 어, 난 짜, 나한테 짠데?
어디 봐. 약간 짭조름하다.
이렇게 해서 점점 국을 끓이다가 한강이 되는구나.
그렇지.
아, 이렇게 짜가 짜면 다시 물 넣고, 근데 다시 싱거워. 그 다시 소금 넣고 또 물 넣으면 다시 싱거워.
응. 그러면 응, 그렇지.
막 이런 식으로.
내가 그거 받으려고 했냐고 그러면서 대리야단에 해서
엄마, 이제 된 거 같아.
네. 된 것 같아.
먹어봐.
이제 간이 됐어?
어, 이제 약간, 이제 안 짜면서 약간 괜찮은 것 같아.
응, 됐다.
됐어?
응, 됐다.
됐어. 이렇게 은근하게 끓여주면서 이제 해야지. Ssenea가 끓여주는 엄마의 첫 미역국.
삼십, 삼십 몇 년 만에 끓여, 끓여준 거네?
어, 30만 년 만에 끓여주는 첫 미역국. <laughs> 아, 뜨거워. 엄마 내가 국 엄마 내가 볼게.
아, 네가 푸는 게 아주 불안해가지고 야.
아, 아, 아니야 내가 다 할 거라고. 고기 많은 게 엄마 거야.
내 거야 이게?
그게 엄마 거야.
응.
내가 그 고기를 집중적으로 많이 펐다고. 먹어볼까? 엄마, 맛있게 먹어.
어이구. 어, 아주 고맙다 야 이거. 해줄 것까지 그래줘 그래.
뭐
간이 괜찮지 않니?
먹어지 좀 짜다, 그치? 그래도 짜지?
짜?
응, 싱거니까 이렇게 짜네.
클리어 미역국.
응.
이게 자- 양이 작은 게 아닌데, 야, 우리 식구들이 이게 확실히 특성이 좋은가 보다.
아니 아빠 우리 옛날에 그랬었잖아. 우리 얘랑 나랑 16, 삼겹살
너무 뜨거워.
긴팔 입으라니까.
16인분인가 14인분인가 먹었다고?
어, 그래.
긴팔 입어 언니.
어.
그러고도 못, 나는
어.
자꾸 훈증 당하니까 그런 거지.
먹지도 못했어. 굶느냐고.
어. 그때 아빠 그랬잖아. 자기는 막 열심히 먹는데 얘랑 나랑 그때 다 먹어가지고.
그거 주일이가 너무 뭐, 지네 4인분 시켜갖고 못 먹었다 그래갖고.
응. 응.
긴팔 입어.
아, 안 되겠다. 입어야겠다. 아우, 씨. 아우, 뜨거.
그래서 그럴 리 없다면서. <laughs> 우리 애들이랑 좀 다른데? 막 이러면서.